불안장애는 전체 인구의 15% 정도가 고통받고 있는 정신장애입니다. 그 중에 이제 소아들도 불안장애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원래 어렸을 때부터 보면 겁이 많고 유난히 남 앞에서 긴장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발달 연령에 비해서 너무 지나치게 병적으로 드러날 때 소아불안 장애 환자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소아불안 장애가 생긴 이유는 선천적인 어떤 뇌 특성이 좀 있는데요. 편도체라고 해서 공포나 불안, 스트레스를 이렇게 조절해주는 그 뇌 영역이 있습니다. 그 편도체가 타고날 때부터 예민하거나 과도한 어떤 긴장을 하게 되면 별일 아닌 거 가지고도 굉장히 불안감과 공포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게 너무 지나친 나머지 일상생활이라든지 학생 같은 경우는 학업 지장이 생기게 되면 소아불안 장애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소아불안 장애의 어떤 특성을 가진 경우는 한 세 가지 정도의 특성이 있습니다. 어른에 비해서는. 첫 번째가 분리불안 장애라고 하는 형태가 있는데요. 6개월에서 한 8개월 정도 되면 정상적으로 낯가림이라든지 분리불안 증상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만으로 한 2, 3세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부모와 분리개별화라고 해서 어느 정도 부모님이 안 계시더라도 그 다음에 또 낯선 사람 있더라도 불안감이나 공포감이 이렇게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게 되거든요. 초등학교 갈 나이, 유치원 갈 나이, 그 나이대임에도 불구하고 엄마하고 이렇게 안 떨어지려고 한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분리불안 장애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범불안 장애가 굉장히 흔한데요. 소아청소년들이 겪게 되는 불안장애의 한 85% 정도가 범불안 장애로 진단되게 됩니다. 쓸데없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 걱정하느라고 하루에 몇 시간 동안 허비를 하게 된다거나 해야 될 공부를 못할 정도가 되면 그런 상태 한 6개월 이상이 지속이 된다면 범불안 장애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예로는 가장 흔한 게 특정 공포증이라는 게 있는데요. 고소공포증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애들 같으면 이제 시험공포증, 무대 공포증, 벌레를 이렇게 보면 굉장히 무서워한다거나 특정한 상황이나 대상, 어떤 그런 경우에 유난히 더 겁을 내는 경우를 이제 특정 공포증이라고 하는데, 나이가 어린 친구들한테 흔한 불안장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아이들이 불안하거나 긴장을 하게 되면 다양한 정신 증상과 또 심리적인 어떤 상태들, 그다음에 신체 증상들을 보일 수가 있는데요. 흔하게 생각하면은 유난히 겁을 내는 것 자체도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사람들을 안 만나려고 한다거나 여러 사람이 모이는 곳에 가지 않으려고 한다거나 좀 심각한 경우는 학교도 안 가려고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익숙치 않은 환경이나 사람들을 피하는, 그래서 회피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정신 증상이 그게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신체 증상이라고 해서 누구나 긴장하면 손발이 떨린다거나 머리가 어지럽다거나 아니면 호흡이 가쁘거나 심장이 막 벌렁거린다거나 아니면 어떤 아이들은 괜히 배가 아프면서 설사를 한다거나 어떤 갈등 상황을 몸으로 대신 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를 전문적으로 신체 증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문제되는 경우는 이제 신체 증상 장애라고 할 수가 있고요. 더 심각한 경우는 대소변 쪽에 야뇨증이라든지 아니면 주간 유뇨증이라고 해서 너무 겁에 질리면은 대소변을 이렇게 지릴 수도 있거든요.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너무 겁먹으면 자다가 야경증이라고 해서 벌떡 일어나서 굉장히 울부짖으면서 식은땀도 흘리고 하면서 한 5분에서 한 20분 동안 굉장히 발악을 하거든요. 엄마 아빠는 굉장히 깜짝 놀라고 같이 깨게 되는데, 그러면서 아침에 일어나 보면 전혀, 아이는 전혀 기억을 못 합니다. 그런 상태가 계속 반복되다 보면 아무래도 수면의 질도 떨어지고 아이의 어떤 뇌 발달에 영향이 갈 수가 있죠. 사춘기가 지나면 그 공포나 불안에 대한 어떤 강도도 좀 줄겠지만 그걸 통제할 수 있는 능력도 생깁니다. 그게 결국 어른이 돼가는 건데, 이제 선천적으로 그런 공포나 불안에 관련 관리가 잘 안 되면서 그 불안장애로 이렇게 진단이 될 정도 되는 아이들은 성장해 간다고 해서 그게 해결되지 않거든요. 뇌의 어떤 정상적인 발달을 굉장히 교란시키게 되죠. 그래서 자존감도 굉장히 떨어질 수가 있고 사회성이 굉장히 좀 무너지게 됩니다. 대인관계, 또래관계가 제대로 잘 이루어지지가 않을 수가 있고요. 집중력이라든지 판단력이라든지 기억력 이런 굉장히 고차원적인 뇌의 어떤 능력들이 상당히 좀 덜 자라게 됩니다. 당연히 그러면 학교 공부라든지 상당히 또래에 비해서 처질 수가 있죠. 그런 이유 때문에 반드시 좀 치료해야 될 이유가 있는 거고요. 불안장애 외에 다른 질환도 불똥이 튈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강박장애라든지 공황장애라든지 신체증상장애라든지 야뇨증, 야경증, 틱장애, ADHD, 우울증, 불불면증 이런 다른 어떤 심각한 질환으로 이렇게 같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좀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하는 게 아이의 어떤 뇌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불안장애라고 정의할 때 한의학에서는 제일 먼저 생각을 떠올릴 수 있는 증후가 경계와 정충이라는 증상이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사람이 놀랬을 때 심장이 벌렁벌렁 하잖아요. 호흡도 가쁠 수 있고 현대적으로 보면 이제 공황 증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한의학에서 이제 경계나 정충이라는 어떤 병증으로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근데 결국 그 심장의 어떤 그 박동감, 어떤 불규칙성으로 증상이 드러나는 거고요. 한의학에서 심장은 결국 정신기능하고 굉장히 매치가 되는 장기로 봅니다. 그래서 마음의 동요라든지 어떤 정신적으로 굉장히 갈등이 있을 때 굉장히 심장 박동이 굉장히 좀 안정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심장의 기력 자체가 충분치 못할 때 그런 증상이 나오게 되고, 타고날 때부터 겁이 많은 아이들도 그럴 수가 있고요. 소화기라고 하죠. 위장이 냉하고 소화력이 떨어진 친구들도 심장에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또 한의학에서는 또 심장이 혈액을 돌리는 장기이기도 하지만 그 혈액의 성분이라든지 양을 조절해 주는 게 한의학에서는 간장, 그 다음에 신장, 콩팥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장기의 힘이 좀 딸려도 심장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담음이라고 해서 몸의 체액이 굉장히 좀 노폐물이 많거나 탁한 경우에 생길 수 있는 어떤 그런 담음, 그 다음에 어혈이라고 해서 피멍을 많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혈액순환 어떤 그런 문제가 생겨도 심장의 기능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심장의 어떤 그 체력, 그다음에 심장이 정서적인 어떤 상황을 견뎌내는 힘, 이게 약해질 때 경계나 정충 같은 대표적인 불안 증세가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아불안 장애 환자를 가진 아이를 치료하다 보면 가장 좀 문제되는 부분이 생활 습관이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의외로. 요즘 아이들이 공부도 해야 되고 체육 활동도 해야 되고 해서 굉장히 일상생활이 굉장히 빡빡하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수면입니다. 깊게 충분한 수면을 해야 되는데 한 11시, 12시까지 무슨 숙제를 한다거나 학원을 다닌다거나, 이건 분명히 소아불안 장애 그 아이들한테 굉장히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제 시간에 잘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규칙적인 식습관입니다. 제대로 된 식사를 세끼 정확하게 제 시간에 먹을 수 있도록 굉장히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 의외로 이렇게 뭘 먹여야 되냐 이걸 많이 물어보세요. 하지만 근데 뭘 먹이는 것보다는 조심하셔야 될 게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들, 특히 이제 단맛을 내기 위해서 액상과당이라고 해서 그런 게 많이 들어간 음식들은 굉장히 좋지가 않고요. 왜냐하면 이게 일종의 뇌를 흥분시키거든요. 그래서 결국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이걸 굉장히 증폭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요. 밀가루를 대표로 하는 탄수화물 음식들, 라면이라든지 빵, 자장면, 피자 이런 음식들은 특별한 행사가 있거나 모임이 있을 때 가끔 이렇게 한 번씩 같이 즐기시는 건 괜찮아요. 근데 매일 반복된 음식 중에 계속 빵이 계속 들어간다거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유도 좀 약간 찬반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도 우유를 먹이는 게 좋다, 좋지 않다 이렇게 찬반이 있는데, 적어도 신경정신과 질환을 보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우유는 굉장히 장을 예민하게 만듭니다. 물론 설령 우유를 먹어서 배탈이 직접 나타나지 않더라도 소화시키는 과정에서 신경 내분비적으로 굉장히 예민하게 만들거든요. 결국 또 장이 예민해진다는 거는 뇌를 굉장히 긴장 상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한의원에 오시는 소아불안 장애 환자 같은 경우는 설탕하고 뭐 밀가루, 그다음에 우유는 좀 될 수 있으면 좀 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 차처럼 즐길 수 있는 어떤 약재들이 있기 때문에 좀 소개를 해드리면, 하나는 그 대추 잘 아실 겁니다. 대추를 진하게 달이면 오히려 먹기가 좀 거북해요. 연하게 좀 달이면은 상당히 좀 향도 좋고 맛도 구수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그 대추 성분의 한 90% 이상은, 그러니까 아까 뭐 설탕이나 뭐 밀가루 같은 그런 좀 그런 당분하고 다르게 피로를 풀어준다거나 뇌를 심리적으로 안정시킨다거나 아니면 실제 기력을 좀 끌어올리고 소화력을 좋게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수험생이라든지 큰 어떤 행사를 앞두고 지나치게 긴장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정신력과 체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대추를 연하게 차처럼 즐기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비만하거나 또 평상시에 잘 붓는 친구들은 좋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불안장애라고 할 때는 그 불안도가 그 뇌에서 편도체라고 해서 결국 본능적인 어떤 감정의 뇌거든요. 근데 이거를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이성의 뇌라고 할 수 있는 대뇌 피질의 어떤 기능이 좋아지면, 성숙되면은 편도체의 어떤 기능을 조절해 줄 수가 있는데, 이때 생각해 볼 수 있는 약재가 오미자입니다. 오미자가 실제 약리적으로 대뇌 피질의 어떤 혈액순환이라든지 기능을 끌어올린다는 보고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꼭 그 한약으로 처방받아서 복용하는 것도 있지만 이거를 차처럼 즐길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미자는 삶거나 끓이는 것보다는 약재 자체를 시원한 물에 넣어서 뭐 24시간 동안 냉장고에 보관을 해두면 굉장히 연하게 우려나거든요. 그거를 꿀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단맛을 좀 가미해서 여름철 그 음료처럼 이렇게 드시게 되더라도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수 있습니다. 소아불안으로 찾아오는 환자들이 많거든요. 그 소아불안 그 하나만 가지고 오진 않고요. 관련된 여러 가지 증상으로 많이 오는데, 그 초등학교 한 5학년, 그러니까 여자애예요. 몇 년 전에 이제 부모님 이혼하시고 어머님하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하고 이렇게 같이 살고 있는데, 부모님의 어떤 불화 과정에서 겪었던 어떤 그런 것 때문인지 아이가 굉장히 의기소침해 있고 말수도 많이 좀 줄고 친구들도 적어지고 그래서 집에서도 말도 않고, 근데 그런 친구였고 눈을 깜빡인다거나 의문소리를 내는 틱 증상을 같이 보이는 겁니다. 미래에 대한 어떤 불안감들, 죽음에 대한 얘기들, 이걸 유난히 더 뭐 일기를 쓴다거나 어머니한테 가끔 얘기할 일 있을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찰을 해보니까 범불안 장애가 있고 틱 장애가 같이 있어서 그 두 가지를 같이 보고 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한테 좀 시간을 좀 아이하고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라. 또 되게 이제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계시지만 좀 엄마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힘드시더라도 많이 좀 얘기를 하시고 이제 좀 그런 조언을 좀 드렸고요. 좀 아이 얘기를 많이 들어주려고 했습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또 아이의 체력과 불안을 조절할 수 있는 한약을 처방해서 복용하면서 많이 개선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10살 남자애가 내원을 했는데요. 뭐 보기에 외모가 굉장히 창백하고 좀 왜소하고 목소리도 굉장히 좀 미약한 좀 힘이 없어 보이는 아이였습니다. 그 사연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공부도 잘하고 학생들이 좋은 친구라서 부모님들의 좀 기대가 굉장히 컸나 봐요. 신학기가 돼서 새학년 올라왔을 때 좀 반장까지 하게 됐거든요. 이 아이 입장에서는 부담이 됐는지 아이들 앞에 나가서 이렇게 뭐 발표를 해야 된다거나 그 선생님 심부름을 해야 된다거나 할 때 너무 이제 긴장이 되고 해서 학교 가는데 굉장히 힘들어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학교 가려고 일어나려면 뭐 심장이 벌렁거린다거나 뭔가 좀 배가 아프다거나 이런 신체 증상을 많이 호소하게 되고, 괜히 수업 시간에도 굉장히 산만해지고, 원래 안 그랬던 아이가, 부모님 입장에서는 원래 안 그랬던 아이가 갑자기 반장됐다고 공부도 굉장히 좀 잘 안 되는 것 같고 없던 증상들이 막 생기니까 이제 겁을 내셔서 이제 데리고 오셨던 거죠. 그래서 아이 얘기를 이제 찬찬히 들어보고 차분하게 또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들한테 말씀드렸더니 부모님 굉장히 충격을 받으셨죠. 그래서 굉장히 좀 그전에는 그냥 하던 대로 이렇게 뭐 부모님 원하는 대로 다 잘 따라주던 아이가 결국은 이렇게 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시고 앞으로는 좀 생각을 많이 바꾸셨어요. 또 학교 선생님한테도 말씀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반장으로서 어떤 그런 부하도 많이 좀 줄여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아이가 다시 좀 기운을 차리고 한의학적으로도 체력적인 보강을 하면서 소화력이 좋게 하면서 또 불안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좀 키워주는 치료를 같이 하니까 생각보다 처음에 왔을 때 증상의 강도에 비해서는 좀 빨리 호전됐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부모님은 아이들 뇌의 조각가라는 표현이 좀 있습니다. 결국 어느 정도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부모님이 어떤 역할을 해주냐에 따라서 그 아이 뇌가 어떤 식으로 발달돼 가는지를 가늠해 볼 수가 있거든요. 소아불안 장애의 경우에 맨 먼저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일단 부모님들이 아이의 질환을 인정을 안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또 원하는 대로 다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상태가 됐는지에 대해서 납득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치료받으려고 이렇게 이상이 있어 보여 데리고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좀 아이 상태에 대해서 왜 그런지를 좀 이해를 해주시고 좀 받아들이고 거기서부터 뭔가 치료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부모님 인정을 안 하시면 치료가 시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아이 상태 호전시키기 위해서는 부모님 인식의 변화, 그 아이 질환이랑 아이 상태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어떤 기본적인 태도가 중요하고요. 그래야지 또 긍정적인 마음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소아불안 장애의 어떤 예후도 결국 거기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면 결국 그 불안장애라고 할 때는 성인이든 소아든 그 생소한 어떤 환경, 상황, 낯선 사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측 못하는 어떤 그런 조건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도가 굉장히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갑자기 이사를 간다거나 아니면 뭐 전학을 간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무슨 새로운 어떤 학습이라든지 모임을 또 하게 만든다거나, 이건 굉장히 아이 입장에서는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거든요. 건강한 아이들도 그때 굉장히 불안도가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감기가 걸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데, 소아불안 장애 의심이 된다면 될 수 있으면은 낯선 환경이라든지 또 낯선 사람하고 접촉을 차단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익숙한 조건, 또 늘 만나던 분들하고 계속 원활하게 어느 정도 상태 좋아질 때까지 그런 조건을 바꾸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제 학년이 올라간다거나 뭐 꼭 필요한 것들은 어쩔 수 없겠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꼭 해야 될 상황들, 변수들만 하게 만들고, 될 수 있으면 다른 거는 일정하게 좀 유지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칭찬에 인색하세요. 그 어떤 대책 없는 칭찬들은 오히려 아이한테 독이 된다고는 하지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아불안 장애 아동 어떤 부모님들은 칭찬이 너무 인색하시고, 그 다음에 화를 좀 잘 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엄마 쪽이든 아빠 쪽이든 좀 무섭고 엄하고 화를 잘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훈육에 좀 일관성이 좀 있으셔라. 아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럽죠. 내가 이 정도로 혼날 일인가? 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훈육하실 때, 그러니까 칭찬을 하시든 혼내시든 좀 일관성 있게 감정이 섞이지 않고 좀 객관적으로 어떤 그런 시각에서 접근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래서 아까 뭐 칭찬을 말씀드렸지만 이게 그 한 5대1 비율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 혼낼 일이 있으면 한 5번 이상은 칭찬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칭찬도 남들 다 하는 일 가지고도 수시로 칭찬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렇게 하고 그 한 번 정도 이제 혼낼 일이 있을 때 그래야지 좀 어느 정도 그게 좀 아이 입장에서는 덜 상처받을 수가 있고 또 엄마 아빠의 말을 좀 잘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훈육들이 잘 지켜지려면 기본적으로 그동안에 쌓여있는 그 부모님과 자식 사이의 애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애착의 형성은 태어날 때부터 차곡차곡 차곡 이렇게 쌓여가야 되는 거거든요. 충분하냐에 따라서 부모님의 어떤 말과 행동, 그 다음에 부모님의 어떤 그 훈육, 이런 것들이 아이가 얼마만큼 좀 의미 있게 잘 받아줄 수 있냐 아니냐가 거기서 결정이 돼요.
그 사춘기가 넘어갔을 때 사춘기쯤에 결국 그 부모님하고 관계 소홀해지잖아요. 그러면 되게 그 불안이라든지 뭐 불안뿐만 아니라 우울이라든지 모든 병이 되게 사춘기 때 굉장히 극대화되거든요. 그러면 그 불안장애 자체도 사춘기 때 굉장히 심해질 텐데 그 시기 때 부모님의 역할이 굉장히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기존의 애착 형성이 잘 안 돼 있으면 그때 그 소위 말하는 부모님의 말빨이 안 먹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더 안 좋은 증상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하고 어떤 시간들, 뭐 노는 시간, 뭐 대하는 시간, 여행을 간다거나 그런 시간들을 꼭 바쁘시더라도 만드셔가지고 하루 동안에도 또 일주일 동안에도 굉장히 좀 만드는 그런 시간들을 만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소아불안 장애에서 그 흔하게 동반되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또 서로 유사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겹치는 질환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틱장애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소아강박이 있습니다. 틱장애라고 했을 때는 이제 본인의 어떤 의지하고 무관하게 눈을 깜빡인다거나 뭐 의문소리를 낸다거나 뭐 목을 이렇게 꺾는다거나 자기 의지하고 무관하게 욕설을 한다거나 자기가 의도치 않은 근육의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 소리를 내는 증상을 틱이라고 하거든요. 틱 때문에 어떤 일상생활에 굉장히 불편해질 수가 있어요. 아이의 자존감도 꺾일 수가 있고, 그래서 불안장애 있는 친구들은 틱장애가 동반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소아불안장애와 흔하게 동반되는 또 다른 질환 중에 하나는 소아강박이 있습니다. 원래 강박이라고 했을 때는 내 의지하고 무관하게 머릿속에 어떤 원치 않은 생각이라든지 감정, 뭐 충동들이 떠오르게 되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불안도가 높아지거든요. 그것을 강박사고라고 합니다. 또 그 강박사고 때문에 불안해진 거를 자기도 모르게 어떤 행동이라든지 의뢰 이런 걸로 해소를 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걸 강박행동이라고 합니다. 이 강박사고와 강박행동 때문에 하루 중에 한 1시간 이상씩 굉장히 몰두하게 되면서 또 역시 일상생활이나 학업에 굉장히 지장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소아 불안장애, 그 다음에 틱장애, 소아 강박 이 세 가지 질환은 기본적으로 뇌에서 편도체라고 해서 감정의 뇌, 그래서 불안의 어떤 조절이 실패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세 가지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아불안 장애를 호소해서 한의원을 찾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검사라든지 어떤 치료를 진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일단 그 환자가 왔을 때 한의학적인 기본적인 망문문절을 어떤 사진을 통해서 아이의 어떤 체질을 확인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한의원이지만 아이의 어떤 심리 상태를 알아보기 위한 뭐 심리 검사라든지 인지기능 검사, 뭐 뇌기능 검사, 뭐 다양한 어떤 그 현대의학적인 검사들도 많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걸 통해서 아이의 어떤 그 병의 상태, 강도, 뭐 이런 예후들을 미리 좀 평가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근데 그걸 기준으로 해서 치료법들이 이제 선택이 되게 됩니다.
한의원에서 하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당연히 이제 한약 치료거든요. 그래서 맞춤 탕약이 있고요. 또 소화 흡수를 좀 도와서 약의 효과를 증대시키는 또 농축 한약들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기본적인 치료를 진행하게 되고요. 한약 치료와 함께 또 외래 치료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약침요법이라는 것도 있고요. 물리치료, 뜸치료라든지 부항요법, 그다음에 요즘 이제 보험도 됐습니다. 그래서 추나요법이라는 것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다양한 한방치료를 같이 하게 되면 약물치료 효과를 좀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한방치료가 양방치료에 비해서 굉장히 효과가 느리다라고 또 오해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근데 환자분에 따라서는 양방치료 못지않게 굉장히 좀 강력한 효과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한의원을 꼭 찾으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아보시는 걸 권합니다.